올라가는 거야. 그렇지.
엄마 손.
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?
죄송한데 여기 애기들만 올라가 있어요.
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뛰는 게
어른이 있으니까 안 되지.
이거 얼음 빨리 내려오라고. <laughs> 얼음 내려오라고 얼음.
아
월급을 내년에 연봉 협상 안 하고 그걸로 한다고 신나고 그것 때문에 짜증나서 전화.
어. 들었어?
그게 나- 더 나은 거야?
회사 입장에선
그럼 우리는?
안 좋지.